어, 오늘은 좀 실생활에서 좀 이렇게 잘 활용될 수 있는 문제가 좀 많이 되는 어, 요즘 반려견들 많이 키우지 않습니까?
음, 음. 아, 어, 변호사님도 반려인이시잖아요.
음,
반려인.
네, 저도 이제 독실한 반려인이 됐죠.
<laughs> 쿠키.
네, 네.
예.
어, 그래서 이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이 많은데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어, 하면 하고 그 집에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면 집주인이 좀 싫어하잖아요.
네. 어. 야, 아, 임대인들은 진짜 싫죠.
예, 예,
왜 걔가 뭐 벽을 긁는다든지 막 장판도 해집고 뭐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
또 큰 개들은 또 장난 아니잖아요.
예. 그래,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동물을 키우게 되면은 임대차 그 목적물, 어, 집을 좀 훼손할 수 있는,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아지죠.
음, 음, 음. 아, 그리고 짖으면 옆에서 들려요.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어.
어, 또 이런 어, 주변 이웃하고 또 불편이 생기고 어, 그런 등등 문제 때문에 어, 집주인은 싫어하고 어, 임차인은 또 키우고 싶고 그런 건데 그런 이제 그 상황에서 어, 임대차 계약하면서 어, 반려견, 반려동물 키우면 임대차 계약 해지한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음. 오.
요렇게 이제 적어 놨을 때 어, 그런 부분이 우리가 계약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필요한지 어, 어, 요런 말씀을 조금, 예, 그렇죠.
네. 어. 아, 그런 문구가, 어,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그, 그런 부분을 뭐 어떤 사유가 생기면 임대차 계약 해지한다.
음, 음,
이런 그 사유를 우리가 약정 해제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음, 네.
약, 약속으로 정한 해제라는 사유입니다. 해제 사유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약정 해제 사유라고 하는데 그런 약정 해제 사유가 어, 계약에서 얼마나 중요한가. 음, 그런 말씀을 좀 해볼까 해요.
어. 야, 이 임대인들한테는 진짜 어, 좋은 내용 같아요.
어, 이제 오늘 이제 사례는 이제 이게 반려동물을 사례를 했기 때문에 임대인들한테 좀 유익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계약 일반적으로 일반 계약을 할 때 뭐 어떤 계약이든 간에 요런 요런 사유가 생기면 계약을 끝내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또 매도인이든 매수인이든 어, 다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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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그 활용 가치가 되게 높으니까 높다는 점에서 요게 약정 해지 사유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음, 어.
음, 네.
어떤 예시가 있나요? 네.
자, 우선 그, 어, 우리가 그 이렇게 어떤 사유가 생기면 계약 해지합니다라고 적어 놓게 되면 그 뭐랄까요?
음,
이게 좀 계약을 좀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계약을 빨리 쉽게 끝낼 수 있는 이런 그 효과가 있, 있지 않습니까?
음, 어, 그, 그러겠죠.
그죠?
딱, 예.
예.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라도 좀 간접적으로 계약 이행을, 계약을 어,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계약 이행을 그 강제할 수 있는, 촉구할 수 있는 어, 이런 효과도 생깁니다.
음, 촉구할, 예, 예.
어, 그래서 이런 그 부분 때문에 이 약정 해제권을 잘 활용하면은 어, 계약을 저 분쟁 해결하는데 어, 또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다툼이 없이 그냥 바로 끝낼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약정 해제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또 상대되는, 대응되는 이런 사유가 법정 해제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죠?
어, 법으로 정한.
예, 예, 법으로 정한, 예, 그런 해제 사유인데, 이게 약정 해제 사유를 안 두고 이게 법정 해제 사유만 가지고 뭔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느냐 이걸 따지게 되면 어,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음. 어, 아, 다툼이 일어나겠네요.
어, 예, 다툼이 일어나죠. 그래서 약정 해제 사유를 두게 되면은 이게 법정 해제 사유를 적용할 때보다도 계약 해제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가 보다 명백해질 수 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장점입니다.
음, 음, 구체화될 수 있다.
그렇죠. 구체화될 수 있다.
음,
네. 자, 이게 그 만약에 어디 약정 해제 사유, 어, 해제 사유를 구체적으로 딱 특정하지 않으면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해제하려고 하면은 법정 해제 사유로 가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 법정 해제 사유의 대표적인 게 뭐 이행 지체잖아요.
그렇죠.
늦게, 늦게 하는 거.
어,
어, 계약을 자꾸 뭐 돈 줘야 될 사람이 대금을 안 준다든지, 만약에 세입자가 언제, <clears throat> 언제까지 잔금을 줘야 되는데 잔금을 미룬단 말이죠.
예, 안 준다. 잔금 안 주고, 음, 예,
어, 그러면 이제 그 법정 해제 절차에 따라서 어, 그 이제 계약을 끝낼 수가 있는데, 그런 이제 이행 지체가 법정 해제 사유의 대표적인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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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런 그 해제 사유를 이제 안 정하고 법정 해제 사유로 가게 되면은 이게 계약을 뭔가 위반한 부분, 위반한 부분이 과연 계약을 끝낼 수 있는 사유냐 아니냐, 이거 가지고 논란이 돼요.
음, 어, 아, 네, 예를 한번 들어봐 주시죠.
어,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요게 이제 그, 어, 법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어, 그 계약을 위반한 사유가, 어, 주된 채무냐 부수적 채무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음, 아, 주된 채무냐, 부수적 채무냐.
주된 채무냐 부수적 채무냐. 이게 이 법리를 좀 아셔야 되는데, 판례상으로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어, 이게 구십칠 년 대법원 판례를 한번 보시면은, 음, 요, 어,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매매 계약을 해지하려면 이렇게 했어요.
음, 네네, 음, 네,
이게 이제 매매 계약이 문제가 된 사례인데요.
네,
어, 계약을, 어, 채무를 뭔가 불이행했단 말입니다.
음,
어, 근데 그걸 이유로 매매 계약을 해지하려면 당해 채무가 매매 계약 목적 달성에 있어서 필요불가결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매매 계약 목적 달성이 안 돼서 매도인이 매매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여겨질 정도의 주된 채무여야 되고, 그렇지 않은, 어, 부수적 채무를 불이행한데 지나지 아니하는 경우는 매매계약 전부를 해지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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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렵죠?
음, 와, 말이 어렵네요.
어, 그러니까, 어, 조금 쉽게 생각하자면 뭔가 상대방이, 계약 상대방이, 어, 계약을 위반했는데 그 계약 위반한 부분, 그 부분이 계약의 중요한 부분이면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지만 사소한 부분이면은 계약 해제가 안 된다 이런 거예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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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서 그 표현을 이제 주된 채무, 부수적 채무 이런 이제 잘 썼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 사례는 어떤 사례냐라고 하면은 어, 상가 점포를 분양하면서요.
음.
그 집합 건물에서 몇 호, 몇 호, 몇 호 이렇게 분양을 하잖아요.
그렇죠. 분양하죠. 예.
근데 상가가 이제 여러 개 있는 그 집합 건물에서 상가 분양을 할 때 그 이 호실은 어 뭐 부동산이다. 이 호실은 빵집이다.
아, 정해놓은 거, 어, 미용실, 커피, 어, 어.
어, 커피숍이다. 슈퍼, 어, 편의점 이렇게 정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그렇죠. 단지 규정, 응, 규정 같이.
그걸 업종, 업종 지정이라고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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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업종을 독점으로 줬어요. 특정 호실에.
음.
어, 그런데 그 분양회사가 그걸 어기고, 아, 다른 호실에도 그 업종을 줘버린 거예요.
아, 다른 것도 또 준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처음에 업종 지정을 받은, 독점 업종을 지정받은 이 수분양자, 어, <laughs> 어, 열받죠.
음, 음, 음. 열받죠?
근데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느냐? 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느냐?
아, 뭐, 뭐, 어, 어떻게 됩니까?
음, 그래서 이 사례가 아까 구십칠 년 대법원 사례가 아, 그, 어, 업종 지정해서 다른 상가 호실들하고 중복되지 않는 업종을 지정해서, 어, 주, 어, 기존 수분양자의 영업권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이기 때문에 그거는 계약에서 중요한 부분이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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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된 거다.
어, 그러니까 주된 채무다.
어, 주된 채무다.
어, 그래서, 어, 다른데 중복 업종을 지정했다면 그것은 계약 해지할 수 있다.
어, 그렇죠. 계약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죠.
어,
음. 자, 우리가 이제 이 사건에서 보시다시피 어, 상가를 분양받았는데 업종을 뭔가 하나 지정받았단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런데 다른 그 독점 업종인데 다른 호실에다가 업종 지정을 하면 어, 이거 가지고 계약 해제가 가능한가? 라고 하는 부분이 잠깐 이렇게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어, 그죠?
예, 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음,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그, 그런 논란 끝에 이 사례는 아, 그건 업종 지정을 특정 호실에만 하는 것은 어, 주된 채무다, 주된 채무다라고 해서 해지 가능하다라고 판단했단 말이에요.
주된 거다. 어,
논란이 생긴단 말입니다.
음, 그렇구나.
이렇게 논란이. 만약에 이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어, 분양계약서에다가 다른 호실에 이 업종을 지정하게 되면은 계약 해지 사-, 된다. 이렇게 하면 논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죠. 음.
어, 만약 우리가 다른 호실에 미용실을 하게 한다면 해지할 수 있다.
음. 네.
이걸 딱 써놓으면 되잖아요.
써놓으면, 네.
예.
그게 이제 약정 해제 사유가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것처럼 대법원 따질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따질 필요가 없, 대법원까지 갈 필요가 없잖아요.
논란이 안 생기는 거예요.
아, 써놓으라 이거죠.
그렇습니다. 네.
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그 약정 해제 사유가 들어가게 되면 심플해지는 거죠.
음. 그렇죠. 명확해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만약에 삼 개월치 월세, 아, 이 개월치 월세를 밀었을 때 계약은 해지된 것으로 본다라고 그런 것도 됩니까?
어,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임대차법상에 어, 주택은 이 기분, 그 다음에 상가는 삼 기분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예. 이 기분. 상관은 삼 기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그렇게 따로 안 쓰더라도 별 논란이 없어요.
아, 아, 아.
어, 법에 없는 거.
음, 법이 없는 거.
예, 법에 없는 거. 예지 법이 뭐 정하고 있더라도 어, 좀 강행 규정이 아니라서 당사자 간에 서로 합의해서 변, 변화시킬 수 있는 거.
음. 그러면 변기에 뭐 음식물 쓰레기나 뭐 기타 뭐 물티슈를 넣어서 막히게 했다.
음. 네.
그럼 공사가 되면 해지하는 걸로 하고 전액 배상한다.
네.
이런 것도 약정 사유가 됩니까?
음, 배상한다. 이것도 당연히 약정 사유가 되고, 또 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약정 해제 사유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생기면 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
음.
이렇게 되면은 약정 해제 사유가 되는 거죠. 음, 네.
어, 되는 거네요.
근데 이제 아까처럼 어, 손해배상을 한다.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죠?
음,
어, 왜냐하면 그 원인 유발을 한 그 사람 자체가 배상 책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죠.
음, 음, 음.
차라리 이제 만약에 손해배상 문제를 이야기하고 싶으면 그런 사태가 생겨서 변기가 막힌다라고 하면은 어, 그에 따른 배상액을 백만 원으로 한다.
어, 특정, 아, 아, 더, 역시, 역시, 더 명확하게, 뭐, 백만 원, 백, 이백만 원 한다.
이렇게 하면 논란이 없죠, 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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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조금 이제 세게 해두면 아무래도 부담 가지잖아요.
어, 그렇죠.
그죠?
안 내겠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계약에서 어, 좀 적절한 합의, 어, 그런 부분이 이제 필요한 겁니다.
어, 좀 명확하게 쓸 필요가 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요런 그 이론을 좀 염두에 두고요. 아까 우리가 반려동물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 어, 이게 이제 반려동물 키우면 어, 계약 해제 사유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주 명백해지는 거죠.
음, 네, 네,
계약 해제 사유가.
음,
만약에 그걸 사유를 안 넣고, 어, 그 임차인이 어, 반려동물을 키워요.
음.
그죠? 키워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몇 마리를 키워요? 한 마리 키우면 해제 사유가 될 것 같습니까?
아, 그렇죠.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아, 예를 들면 또, 또 하나 제가 어, 상황 설명을 드리면 반려동물 키우면 안 된다. 이렇게만 적어 놓는 거예요.
어, 명확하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반려동물 키우면 안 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입자가 반려동물을 키웠단 말이에요.
키웠어.
그러면 계약 위반이죠.
예.
서로 합의 위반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거를 해제 사유는 아니죠.
해제 사유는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반려동물 키우면 해제한다 이렇게는 해제 사유가 되는데 반려동물 키우면 안 된다라고 적어놓으면 계약 위반은 될지언정 해제 사유인지 여부가 논란이 된단 말입니다.
예, 안 썼으니까. 어, 계약을 해제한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자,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한 마리를 키웠다.
음, 음.
조그만 거 한 마리를 키웠다. 해제 사유 될까요?
역시 반려, 반려동물을 많이 안 좋아하시니까 좀 고민하시는군요.
안 돼. 아, 아, 예.
제가 같으면 당연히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어.
어, 그 정도는 안 되겠죠. 어, 반려동물 키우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약속을 위반해서 조그만 반려동물을 하나 키웠다라고 해가지고 해제까지는 이제 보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렇죠. 해지까지 안 되죠. 어, 음, 음, 음.
그럼 세 마리를 키웠다.
아니, 안 되죠.
다섯 마리를 키웠다.
아예 백 마리 키워도 안 되죠. 해제 사유는 아니죠.
어, 근데 이제 그 마리수가 늘어나게 되면 해제 사유가 될 수가 있어요.
<laughs> 왜 그래요?
어, 그게 왜냐면 벌써 다섯 마리, 열 마리 이렇게 되면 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러겠, 그러겠죠.
그죠? 예.
냄새부터 뭐, 많이 알겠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소리.
그리고 또 뭐 약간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는 혐오 동물, 큰, 큰 도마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어, 뱀!
어, 그런 동물이라면 또 다를 수가 있고, 그죠?
예. 음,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어, 주된, <laughs> 주된 채무냐, 부수적 채무냐라고 하는 논란이 어, 생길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음, 아,
음, 그래서 그걸 미연에 방지하려면 반려동물 키우면 계약 해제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딱 적어 놓는 게, 네, 네,
음. 근데 변호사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 저번에 그, 그 어떤 집을 임차를 줬는데 계약서 쓸 때는 그냥 자매가 산다고 그랬어요.
네, 음, 음, 네, 음, 음,
두 명이. 그런 줄 알고 있었죠. 그런데 막상 가보니 무슨 뭐 결론난다 그러고 무슨 뭐 물이 샌다 그러고 가보더니 여자 네 명이 사는 거예요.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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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투룸에서. 그러니까 여자들이니까 샤워를 꼼꼼히 하잖아요. 뜨거운 물로. 그러니까 막 이 결로가 생겨가지고 막 창문에서 물 떨어지고 막 곰팡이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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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와, 아니 너희들 네 명 살아가지고 샤워를 그렇게 하고 하니까 문도 안 열고 겨울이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막 이랬는데 그걸 어떻게 방지하는 게 있었을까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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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세입자 입장에서 너무 임, 임대인 아저씨가 너무 깐깐하다 그러겠어요. <laughs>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 참 좋은 질문인데, 그리고 또 항상 또 생길 수 있는 문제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그렇죠.
아, 아, 아. 근데 이게 이제 그 아주 좋은 질문인 것이, 어, 계약서에 이제 아무것도 안 써놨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 두 사람 살 걸로 생각했는데 거기서 네 사람이 산다라고 하는 부분이 과연 두 사람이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된 그 계약 내용의 위반이냐라고 하는 것부터가 논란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야, 너거 네 사람 안 살, 두 사람 이상은 안 살기로 했잖아.
어,
이런 합의가 있었냐라고 볼 수, 어, 이, 애매하지 않습니까?
음, 없죠.
그죠? 어, 그냥 물어만 봤지.
예, 그렇죠. 그 알고 있었지.
예. 어, 그렇게, 어, 그 정도 살, 살, 사는구나라고 이렇게, 어, 인식은 했는데, 그게 더 안 살 거예요라고 합의하지는 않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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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계약 위반 자체가 논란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그게 계약 위반이다. 두 사람이 합의한 어, 내용에 위반된다라고 하더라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사유까지가 되느냐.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공간을 그냥 사용하는 게 목적인데 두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더라 라는 자체가 야, 계약 그만두고 나가 라고 할 만한 사유가 되느냐, 주된 채무냐, 이건 좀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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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죠? 네.
명확하게 써놔야 되겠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외국의 계약서들은 어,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계약서가 좀 두툼합니다.
음, 어, 아,
몇 장씩 돼요, 벌써. 어, 사람 몇 명까지 살고, 한 사람 더 살면 페널티를 얼마 물고, 그 다음에 어, 못을 어디다 박아야 되고, 그걸 하나를 다 잘못 박으면 못 하나당 뭐 몇십만 원 물고, 이런 것들.
음, 어, 어, 뭐, 뭐, 파손하면 뭐, 물고,
그렇죠. 어, 샹들리에 하나당 뭐 백만 원, 변기 막히면 얼마, 이런 식의.
어, 아, 그럼 진짜 두툼하겠네요.
어, 그렇죠. 그런 내용들이 다 담기려면, 예, 그렇습니다.
어, 우리, 우리나라에서 만약 그렇게 막 계약서 두툼하면, 아, 임대인 저 까다롭다고 저거 무조건 하자 잡을 거라고 계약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네. 예, 그게 이제 계약, 이제 사회의 어떤 문화적인 부분인데, 아, 저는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계약이 그래도 좀 그 까다롭게 느껴지더라도 서로 합의하고, 어, 그걸 전제로 하고, 아, 나는, 어, 요, 요런 부분은 약속했지라고 하면서 나중에 그래도 안 하고 분쟁을 안 하는 것이 낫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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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기, 아무 내용도 없이 그냥 계약했다가 나중에 뭐, 어, 분쟁 생기고 막 소송하고 하는 것보다는 어, 낫잖아요.
분쟁으로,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음,
그런 면에서 이제 계약은 조금 우리가 지금 약정 해제 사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계약은 좀 더 촘촘하게, 어, 자세하게, 어, 정해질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어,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어, 진짜 오늘은 뭐, 뭐 임차인도 그렇지만 또 임대인한테 좀 좋은 정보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촘촘하게 계약을 써놓으면 해지 사유도 될 수 있고 정확하게 다- 다툼 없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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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어, 오늘 이야기 시작을 그 반려동물 키우면 계약 해제다, 계약 해제 사유다, 이런, 어, 내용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자, 실제 사례를 한번 가지고, 팔, 판례에서 이제 문제된 사례를 가지고 한번 보시면, 아, 이게 참 약정 해제 사유가 중요한 부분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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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칼럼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사건인데, 어, 이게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서, 어, 그때 당시에는 몰랐는데, 어, 그 계약하고 나서 잔금 치르는 그 사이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어, 근데 이제 임대인이, 어, 세입자가, 어, 개 세 마리, 조그만 개 세 마리를 어, 데리고 들어온다라고 하는 걸 우연히 알게 된 거예요.
음. 어, 잔금 안 치르는데,
어, 계약하고 나서 잔금 치르는 사이에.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임대인이, 어, 그럼 나 계약 못해 라고 계약을, 그 집을 안 드린 겁니다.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세입자가 집을 못 들어가고 손해배상 청구를 한, 어, 그런 사건인데요.
음, 음, 어,
어, 이게, 어, 일 심에서는, 어, 어쨌든 어, 일, 이심 재판 모두 이제, 어, 임대인, 집주인의 배상 책임을 인정을 했습니다.
어, 그렇죠.
어, 예. 그런데 이제 일 심에서는 음, 액수가 오백만 원 인정했고요.
어.
이 심에서는 칠백만 원 인정, 아, 저기, 이 심에서는 천이백만 원 인정됐어요. 어, 예.
아, 야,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사례 자체가 이제, 어, 보증금이 사억짜리 계약이고요.
어, 계약금만 사천이네요.
계약금만 사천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백만 원이면 조금 작아 보이잖아요.
어, 음,
어, 계약금보다도 훨씬 작은 금액인데, 그런 점 때문에 이 심에서는 칠백만 원을 증액해서 올려서 천이백만 원을 인정했습니다.
음, 아,
음. <laughs> 어, 갑자기 이제 집주인이 반려견 세 마리 때문에 못 들어와 이렇게 하니까 세입자로서는 황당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어, 그게 뭐 계약 내용이 된 것도 아닌데, 어, 황당하니까 결국은 이제 손해배상 소송을 했는데, 그 집주인의 항변, 어, 집주인의 어떤 주장이 뭐냐면은, 어, 아, 이 정도 그 계약에서 뭐 이렇게 합의가 안 됐더라도 반려견 세 마리 키운다는 부분은 당연히 고지해야 될 부분 아니냐.
음, 음, 음,
임대차 계약할 때 그거는 그 정도는 고지해야 될 부분이다. 그래서 고지 의무 위반 또는 부작위에 의한 기망, 어, 네가 알려주지 않는 부분으로서 속였다 나를.
음, 음, 아, 음,
그렇게 해서 계약을 해제하거나 취소하거나 이게 가능하다.
음,
그러니까 자기 계약 위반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음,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 이렇게 항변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냐면 결국은 집주인 주장을 안 받아들였죠.
음,
배상 책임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그, 어, 부동산 거래할 때 음. 거래 상대방이 일정한 사정에 관한 고지를 받았더라면 그 거래를 하지 않았을 것임이 경험칙상 명백한 경우에 신의성실 원칙상 사전에 상대방에게 그와 같은 사정을 고지할 의무가 있다.
음,
이렇게 했어요.
음,
어, 이거 예를 들면 내가 저기 성범죄자고 또 뭐 전과자고 이런 여러 가지 뭐 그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사람인데 그걸 쑥 감추고 그냥 임대차 계약을 했단 말이죠. 어, 그런데 나중에 그 사람이 거기 사는 걸로 인해 가지고 막 이슈가 돼요.
음. 어, 그렇죠. 주민들이 막, 예.
그러면 이제 집주인이 어, 그 계약 막 떠들고 나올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럼 집주인이 이제 계약을 해지한다라고 할 때 그 세입자는 무슨 소리냐? 내가 왜 그걸 이야기해 줘야 되느냐? 이럴 때 이제 지금 말씀하신, 어, 그 고지를 받았더라 그러면은 안 했을 거다라고 하는 것이 경험칙상 명백한 경우, 그런 경우에는 고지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어, 그걸 안 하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된다.
음, 음, 음,
이런 판단을 깔았습니다. 자, 그런데 요 사안에서 보면은 임대차 계약 체결할 당시에, 어, 그 집주인이 몇 명 거주해요?
음,
이렇게 물었어요.
음.
<laughs> 그랬더니 세입자가 두 명입니다.
두 명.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어, 이게 집이 좀 넓은데 두 명만 사느냐? 집주인이 다시 물었어요.
음,
그러니까 원고가 그렇다.
음.
요런 정도가 대화가 오고 갔어요.
그렇죠. 약간 말 안 했네.
그죠? 말은 안 했죠.
예.
말했다고는 이야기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왜 그걸 이야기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죠.
음, 음, 음. 음, 음,
임대인은. 자, 요런 정도의 사안에서 법원이 뭐라 판단했냐면 임대차 계약서상 반려견에 관한 기재는 전혀 없다.
음,
그리고 어, 이게 뭐 반려견 기르지 않는 것이 임대차 계약 조건이냐 하는 부분을 고지하거나 이런지는 않았다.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어, 인정이 됐고요. 그런데 그 집주인이 이제 반려견과 함께 거주하는 것이냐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아까 그 질문에 내포된 거냐.
음.
몇 명 살아요?
아, 그러니까, 음.
두 명입니다. 이 넓은 집에 그렇게 둘만 살아요?
둘만 살아요?
그러니까 그렇다.
네.
이렇게 하는 것이 반려견과 함께 거주하는 거냐라고 하는 걸 물어봤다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요. 그 다음에 사회 통념상으로 볼 때 이런 공동주택이라고 하더라도 반려견 기르는 것이 터부시 되진 않고 어, 더구나 어, 세 마리이긴 하지만 소형이다.
음,
이런 부분을 감안하면은 내가 반려견을 키운다라고 하는 부분을 어, 사전에 고지할 의무는 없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논리로 해서 임대인의 책임을, 집주인의 책임을 인정을 했어요.
음, 음, 아.
음, 조금 이해되죠, 그죠?
네, 이해됩니다.
예, 이해되죠. 예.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게 집주인의 입장이었다라고 하면은 집주인이 그런 반려견을 좀 싫어하고, 어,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개 싫어하는 사람 많습니다.
어, 그러면 써야 돼요. 어, 써서 어, 계약 위반인지 아닌지, 반려견 키우면 안 됩니다.
음,
또 더 나아가서는 반려견 키우면 해제 사유입니다.
음. 계약 해제. 음,
해제합니다. 이렇게 써놔야 된단 말이에요.
어,
예. 그러면 논란이 없었을 것을 어, 그걸 안 써놨고 이제 나중에 이행을 안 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계약 위반 책임이 집주인한테 돌아가는 어, 그런 이제 구조로 다가온 거죠.
음, 그렇지. 음, 아,
음. 그래서 어, 정리하자 그러면 우리가 약정 해제 사유를 두는 첫 번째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 해제할 수 있는 부분이 명백해진다.
네. 음, 음, 음.
주된 채무냐 부수적 채무냐를 따지지 않고, 그죠?
어, 딱 명시해 놓는 거죠.
네, 명시해 놓는 겁니다.
음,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장점입니다.
음.
두 번째는 법정 해제에 비해서 해제 절차 자체가 간편하다.
그래. 다툼이 없으니까.
아, 아닙니다. 사유가 이제 명백해진다는 것과 좀 다른 측면인데요.
음,
절차가 간편해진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우리가 법정 해제 사유 할 때는 우리가 계약 해제하려 그러면은 만약에 상대방이 어, 임차인이 어, 잔금을 안 내요.
음, 음,
보증금 잔금을 내야 되는데 안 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계약을 해지하려 그러면 어, 이행 최고하고요.
음, 음, 달라고.
어, 최고하고 또 내가 임대인이 해야 될 의무가 있으면 또 이행을 제공한다는 어, 그런 절차가 있어야 되거든요.
어, 어,
어, 그게 법정 해제 사유의 해제 절차입니다.
음,
어, 그런데 약정 해제 사유는 이런 이행 제공이라든지 최고라든지 이런 절차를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어,
바로 통지만 하면 돼요.
아,
어, 예를 들면 어, 반려견 키웠으니까 해지, 계약 해지합니다.
음,
이렇게 해버리면 됩니다.
음. 문자로 딱 보내면 되는 거네요.
어, 뭐 어쨌든 의사표시니까요.
네, 음, 어,
문서로 보내든 문자로 보내든 해지 통지만 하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절차들이 어, 상당히 간편하다.
음, 네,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걸 생각하셔서, 어, 생각하셔서, 어, 좀 이렇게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법적 분쟁도 간소하고 편리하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어, 해제 사유를, 약정 해제 사유를 좀 잘 활용하실.
음, 음, 어, 계약서를 잘 써야 되겠네요.
네.
분쟁이 될 건 무조건 명확하게 써놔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뭐 이게 오늘은 이제 약정 해제 사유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만, 계약서는 좀 여러 가지 면에서 분쟁이 일어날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은 잘 계약서에 다듬어 놓는, 어, 그런 부분이 꼭 필요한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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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